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간절히 원하는 미래를 마음속으로 수없이 그려보고 긍정적인 확언을 매일같이 외쳐보지만 현실은 좀처럼 바뀌지 않는 그 막막한 느낌 말입니다. 우리는 성공한 사람들이 생각의 힘을 강조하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습니다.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바뀐다고 말이죠. 그래서 우리는 필사적으로 긍정적으로 생각하려 애씁니다. 불안한 마음을 억누르고 괜찮을 거라고 스스로를 다독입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우리가 그렇게 애써 밀어내려 하는 바로 그 불안한 현실이 계속해서 눈앞에 펼쳐집니다. 왜일까요? 대체 무엇이 빠진 걸까요? 문제는 우리가 생각이라는 도구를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생각은 현실 창조의 설계도일 뿐 건물을 실제로 짓는 강력한 에너지가 아닙니다. 우리가 놓치고 있는 핵심 열쇠는 바로 감정입니다. 감정이야말로 우리의 신경계 전체를 울리고 양자장과 직접적으로 소통하는 언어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현실을 단지 머리로 원하고 상상하는 것과 그 현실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온몸으로 깊이 느끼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입니다. 현실은 우리가 그것을 간절히 원할 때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그 현실이 된 것처럼 느낄 때, 즉 우리의 존재 상태 자체가 바뀔 때 비로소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사항이 아니라 양자 물리학과 신경과학, 그리고 고대의 지혜가 모두 한 목소리로 가리키고 있는 우주의 근본 원리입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이 감정이라는 강력한 창조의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여 여러분의 현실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그 구체적이고 과학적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를 창조하는 유일한 방법은 그 미래가 현실이 되기 전에 먼저 감정적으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여러분의 몸이 새로운 마음을 화학적으로 받아들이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일까요? 양자 물리학의 가장 놀라운 발견 중 하나는 바로 관찰자 효과입니다. 이것은 입자가 관찰되기 전까지는 무한한 가능성의 파동 상태로 존재하다가 누군가 관찰하는 순간 하나의 현실로 고정된다는 원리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관찰자의 역할이 단순히 쳐다보는 행위에 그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관찰자의 에너지, 즉 그들의 생각과 감정이 만들어내는 전자기적 신호가 양자장에 정보를 보내고 그 정보에 부합하는 가능성을 현실로 끌어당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전기적 신호를 보내고 여러분의 감정은 자기적 신호를 보냅니다. 이 둘이 합쳐질 때, 즉 생각과 감정이 일치할 때, 여러분은 매우 강력한 전자기적 신호를 우주에 송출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공명현상입니다. 여러분이 미래의 부자가 되기를 생각하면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결핍과 불안을 느끼고 있다면 여러분은 우주에 혼합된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생각은 부를 향해 있지만 감정은 결핍에 머물러 있죠. 이 경우 우주는 어떤 신호에 반응할까요? 바로 더 강력한 에너지인 감정에 반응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현실에는 계속해서 결핍의 증거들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끌어당기는 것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현재 존재 상태, 즉 여러분이 느끼고 있는 바로 그것입니다. 따라서 진정한 변화는 머리가 아니라 가슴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원하는 미래의 감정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신경계와 온몸의 세포가 기억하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그것이 현실을 바꾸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왜 과거의 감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걸까요? 왜 새로운 미래를 느끼는 것이 그렇게 어려울까요? 그 해답은 우리 뇌의 작동 방식과 잠재의식의 강력한 힘에 있습니다. 신경과학에 따르면 우리의 일상적인 행동, 생각, 감정의 95%는 우리가 의식하지 못하는 잠재의식에 의해 통제됩니다. 그리고 이 잠재의식은 과거의 경험, 특히 강렬한 감정이 동반된 경험들의 기록 저장소와 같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에 큰 실패를 경험하고 깊은 수치심이나 무력감을 느꼈다면 그 감정적 기억은 잠재의식에 각인됩니다. 그 후 비슷한 상황에 처할 때마다 우리의 뇌와 몸은 자동적으로 과거의 감정 패턴을 재현합니다. 이것은 생존을 위한 뇌의 효율적인 방식이지만 새로운 미래를 창조하려는 우리에게는 가장 큰 장애물이 됩니다.
우리는 의식적으로는 성공과 풍요를 원하지만 잠재의식 속에는 실패와 결핍에 대한 감정 프로그램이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말 그대로 과거의 감정에 중독되어 있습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나 아드레날린에 익숙해진 몸은 평온하고 안정된 상태를 오히려 어색하게 느낍니다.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다시 걱정거리를 찾고 문제를 만들어내며 익숙한 화학적 상태로 돌아가려 합니다. 여러분의 정체성, 즉 내가 누구인가에 대한 믿음조차 사실은 반복된 생각과 감정이 만들어낸 신경회로의 결과물일 뿐입니다. 여러분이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어제의 문제들을 떠올리고 똑같은 걱정과 불안을 느낀다면 여러분은 말 그대로 과거의 자신을 계속해서 재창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새로운 현실을 원한다면 과거의 감정적 자아와 과감히 작별을 고해야 합니다. 익숙한 불행과의 연결을 끊고 미지의 가능성을 기꺼이 받아들일 용기가 필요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몸을 새로운 미래의 감정으로 재조정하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넘어 신체의 화학적 상태를 의도적으로 바꾸는 강력한 훈련입니다. 이 과정은 우리의 뇌가 상상과 실제 경험을 구분하지 못한다는 신경, 과학적 원리를 이용합니다. 여러분이 눈을 감고 원하는 미래를 생생하게 상상하며 그에 걸맞은 감정을 불러일으킬 때 뇌는 그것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다고 인식하고 새로운 신경회로를 만들기 시작합니다. 이른바 미래를 기억하는 과정입니다. 먼저 조용히 앉아 눈을 감고 심호흡을 하세요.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창조하고 싶은 미래의 한 장면을 명확하게 떠올려 보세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꿈꾸던 프로젝트를 성공적으로 마치고 사람들의 축하를 받는 장면, 혹은 사랑하는 사람과 아름다운 해변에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장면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시각적 이미지에만 머무르지 않는 것입니다. 그 순간 여러분이 느낄 감정에 완전히 몰입해야 합니다.
성공에 대한 벅찬 희열, 깊은 만족감, 완전한 자유, 무한한 사랑과 감사의 감정을 지금 이 순간 실제로 느껴보세요. 그 감정이 심장에서부터 시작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것을 상상하세요. 심장이 더 빨리 뛰고 얼굴에 미소가 번지고 몸이 따뜻해지는 것을 느껴보세요. 이 감정이 너무나 생생해서 여러분의 몸이 이 새로운 경험을 화학적으로 기억하게 만드세요. 이 상태에 최소 10분 이상 머무르세요. 이 훈련을 매일 반복하면 여러분의 몸은 더 이상 과거의 감정적 패턴에 의존하지 않게 됩니다. 대신 미래의 감정이 여러분의 새로운 기준선, 즉 새로운 존재 상태가 됩니다. 여러분의 몸이 미래에 먼저 도착하면 현실은 그 뒤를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 개념을 더 깊이 파고들어 봅시다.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이 일치할 때, 즉 머리와 가슴이 조화를 이룰 때, 우리는 이것을 뇌심장 일관성 상태라고 부릅니다. 이 상태에서 여러분의 심장은 규칙적이고 안정적인 리듬으로 뛰며 강력하고 일관된 전자기장을 주변으로 방출합니다. 하트매스 연구소와 같은 기관의 연구에 따르면 심장이 만들어내는 자기장은 뇌가 만들어내는 자기장보다 무려 5, 5천 배나 더 강력합니다. 이것이 바로 감정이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한 창조의 도구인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감사, 사랑, 기쁨과 같은 고양된 감정을 느낄 때 여러분은 말 그대로 주변의 에너지장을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양자장에 존재하는 무한한 가능성 중에서 여러분의 감정 주파수와 일치하는 미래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 됩니다. 더 나아가 후손유전학은 우리의 감정 상태가 유전자 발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증명합니다. 스트레스와 두려움 같은 부정적인 감정은 스트레스 관련 유전자를 활성화시키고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는 반면, 사랑과 감사 같은 긍정적인 감정은 건강과 장수를 촉진하는 유전자를 활성화시킬 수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이 감정을 바꿈으로써 단순히 기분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문자 그대로 여러분의 생물학적 운명까지도 바꿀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유전자의 노예가 아니라 여러분의 감정을 통해 유전자를 지휘하는 마스터입니다. 이러한 원리는 고대의 영적 가르침에서도 발견됩니다. 성경에서는 구하라, 그러면 받을 것이요 라고 말하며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고 덧붙입니다. 여기서 믿는다는 것은 단순한 지적 동의가 아닙니다. 그것은 이미 소원이 이루어진 상태를 온몸으로 느끼고 아는 것, 즉 완전한 감정적 체험을 의미합니다. 베단타 철학에서도 세상은 마음의 투영이라고 가르칩니다. 외부 세계는 우리 내면 상태의 거울일 뿐이라는 것이죠. 이 모든 지혜는 한 가지 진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바로 현실을 바꾸고 싶다면 외부의 조건을 바꾸려 애쓰기 전에 먼저 여러분의 내면, 즉 여러분의 감정 상태부터 바꿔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존재가 바뀌면 여러분의 개인적인 현실도 바뀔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 강력한 원리를 여러분의 일상에 통합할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잠에서 깨어난 직후 스마트폰을 확인하거나 어제의 문제들을 떠올리는 대신 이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는 의식을 시작하세요. 이것은 하루 전체의 에너지 톤을 설정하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먼저 여러분이 감사하게 여기는 것 세 가지를 떠올리며 진심으로 감사의 감정을 느껴보세요. 감사는 이미 가지고 있다는 신호이며 풍요의 주파수로 여러분을 즉시 이동시킵니다. 그 다음 오늘 설명드린 미래 감정 느끼기 훈련을 하세요. 눈을 감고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의 당신이 되어보세요. 그 사람은 어떻게 생각하고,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느끼나요? 그 풍요로움, 그 자신감, 그 사랑, 그 자유를 지금 이 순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이 감정적 리허설을 통해 여러분은 뇌와 몸에 새로운 미래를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이 의식을 단 15분만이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 제안합니다. 오늘부터 딱 7일 동안만 이 아침 의식을 함께 실천해 봅시다. 그리고 7일 후에 여러분의 내면과 외부 현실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이들에게 큰 영감과 용기를 줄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일관성이 핵심입니다. 한두 번의 시도로는 수십 년간 굳어진 잠재의식의 프로그램을 바꾸기 어렵습니다. 매일매일 의도적으로 새로운 감정을 선택하고 느끼는 훈련을 통해 여러분은 과거라는 감옥에서 벗어나 무한한 가능성의 창조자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여정이 항상 순탄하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새로운 존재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의심과 두려움이라는 오래된 습관이 불쑥 고개를 들 때가 있을 겁니다. 갑자기 불안감이 밀려오거나 거울 속 현실을 보며 이게 다 무슨 소용인가 하는 회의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뇌가 익숙한 과거의 화학적 상태로 돌아가려는 금단 증상과 같습니다. 이때 좌절하거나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이런 순간이 찾아오면 먼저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판단 없이 바라봐 주세요. 아, 오래된 내가 다시 찾아왔구나. 하지만 나는 더 이상 네가 아니야 라고 조용히 선언하세요. 그리고 의식적으로 호흡에 집중하며 다시 현재로 돌아오세요. 그런 다음 여러분이 선택한 미래의 감정을 다시 한번 의도적으로 불러일으키세요. 감사의 감정은 이때 가장 빠르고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장에 손을 얹고 심장이 뛰고 있음에 감사하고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새로운 미래를 창조할 힘이 내 안에 있음에 감사하세요. 이 작은 행동이 여러분의 신경계를 즉시 안정시키고 주파수를 다시 높여줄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내면 상태와 외부 현실 사이에 시간적 지연이 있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자장에서는 모든 것이 즉각적으로 일어나지만 3차원의 물질 세계에서는 에너지가 응축되어 현실로 나타나기까지 시간이 걸립니다. 씨앗을 심고 바로 다음 날 열매를 기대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꾸준히 내면의 밭을 가는 것, 즉 원하는 감정 상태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외부 현실이 아직 바뀌지 않았다고 해서 여러분의 노력이 헛된 것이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는 이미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의 새로운 감정 상태를 유지하세요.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는 한 현실은 결국 여러분의 내면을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오늘 현실 창조의 가장 근본적인 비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여러분의 감정이 단순한 기분의 변화가 아니라 양자장과 직접 소통하며 현실을 만들어내는 강력한 에너지라는 진실입니다. 여러분은 더 이상 외부 환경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을 의도적으로 선택하고 조절함으로써 원하는 어떤 현실이든 창조할 수 있는 강력한 창조자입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이 일치할 때 여러분은 우주에 명확하고 강력한 신호를 보내게 되며 양자장에 존재하는 무한한 가능성 중에서 여러분의 주파수와 일치하는 미래를 현실로 끌어당기게 됩니다. 이것은 더 이상 신비주의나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양자 물리학, 신경과학, 후손 유전학이 모두 이 놀라운 진실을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여러분의 선택과 실천뿐입니다. 과거의 익숙한 감정에 계속 머물며 어제와 같은 내일을 반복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용기를 내어 미지의 가능성을 느끼고 여러분의 몸과 마음을 원하는 미래에 먼저 데려다 놓으시겠습니까? 이 모든 힘은 이미 여러분 안에 있습니다. 오늘 배운 원리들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기 시작하세요. 매일 아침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의 감정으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의심이 들 때마다 여러분이 얼마나 강력한 존재인지 다시 한번 상기하세요. 여러분은 생각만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느낌으로 창조하는 존재입니다. 이제 여러분의 위대한 창조의 여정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이 진정한 자신의 힘을 기억하고 꿈꾸는 삶을 현실로 만들어 나가는 그 여정에 늘 함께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변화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